코골이가 나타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코골이가 나타나는 부위는 크게 세 가지로 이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코 속이 부어서 막힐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안녕하십니까? 수원 보성한의원 이만희 원장입니다. 지난번에 다루었던 꿀잠 편에서 다섯 가지 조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전 영상은 쪽에 안내된 링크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꿀잠의 기본 조건 다섯 가지 기억을 되살려 보겠습니다. 육체적으로 피곤해야 된다. 그리고 뇌의 활동이 필요하다. 그리고 세 번째 말씀드린 것이 바로 질환에 의한 불면을 해소하는 것인데요. 오늘은 그 질환에 의한 불면 중에 비염 같은 증상으로 밤에 깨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비염 증세가 수면을 방해하는데 가장 큰 불편함을 주는 증상인데, 그것은 바로 호흡장애에 있습니다. 비염의 종류는 비후성 비염, 삼출성 비염, 위축성 비염 또는 뭐 알레르기성 비염, 축농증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 중에서 비후성 비염으로 대변되고 또 알레르기성 비염에도 나타나는 흔한 증상인 비색증이 있습니다. 코가 막힌다는 것이죠. 이 코가 막히면 어떤 증세를 동반하느냐 하면 바로 코골이가 이제 나타납니다. 코골이 때문에 심하면 수면 무호흡으로 가게 되기도 하죠. 코골이가 나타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산소가 폐로 가야 되는데 그 길이 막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뚫고 나가기 위해서 떠는 동작을 하게 되고 그것이 코골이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코골이가 나타나는 부위는 크게 세 가지로 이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콧구멍 속에서 막히느냐, 아데노이드라고 해서 우리가 입을 아 벌려서 양쪽에 있는 구개 편도와 뒤쪽으로 올라가면 그 인두편도라는 아데노이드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 부위가 부어서 막히거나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더 내려가서 폐로 들어가기 전 기관으로 넘어갈 때 기도가 좁아져서 오는 코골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고요. 실제로 코 속이 붓게 되면 코 자체에서 오는 코골이와 목젖에서부터 끌어올리는 분들부터 이 코 뒤쪽에서부터 울리는, 또는 코 앞에서 바르르 떠는 아기들이 수면장애에 있을 때 꼬로롱 꼬로롱 하는 이런 소리는 코 속에 콧물이 차거나 할 때 나타나는 증상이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부위의 소리도 조금 다릅니다. 그 중에서 아데노이드는 편도라는 부분인데, 편도 부종의 원인은 면역이 떨어지기 때문에 gland, 우리 편도선, 이하선 이런 아데노이드 같은 부위에서 배출해내는 그 호르몬류들이 부족할 때 많이 만들어내기 위해서 부어오르는 것이거든요. 그런 부위는 한약의 면역 증강 능력 향상이 이제 치료의 방법이고요. 그럼 코 속이 부어서 막힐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코 속에 침을 넣어서 이제 피를 냅니다.
코 속을 들여다봤을 때 이렇게 부어오른 살, 코 중격의 양쪽으로 부어오른 살은 하비갑개라고 하고요. 코 속에선 잘 안 보이지만 그 안쪽으로는 중비갑개, 상비갑개 이렇게 해서 양쪽에 세 개씩의 갑개가 있습니다. 그 갑개라는 것은 약간 부레같이 생겨 있기도 하고요. 동태알처럼 생긴 그런 모양인데 작은 크기죠. 얘네들은 찬 공기가 들어왔을 때 그 공기를 데펴주기 위해서 찬 공기에 반응해서 부풀어 오릅니다. 혈액이 차는 거죠. 이제 그런 일이 자꾸 반복하다 보면 그 갑개가 늘어나는 것이고, 그 늘어난 부분 때문에 코로 숨을 들여 마시지 못하면 턱을 내리고 자게 됩니다. 왜? 입으로 호흡을 하게 되는 거죠. 비호흡이 아닌 구호흡을 하게 됩니다. 구강호흡을 하려고 하면 턱이 내려가면서 목젖이 눌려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로 내려가는 입구가 턱이 밀고 들어오니까 좁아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코골이가 발생하기도 하지요. 그랬을 때 갑개를 침을 놓고 출혈을 일으켜서 피를 빼는 이제 치료를 일주일에 이 회 내지 삼 회 정도 받게 되면 콧속도 시원해지고요. 그러면서 입을 다물게 되는 이제 효과를 누리고요. 그 다문 효과로 기도가 확장되고 그럼으로써 코골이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편도의 위와 아래는 코를 치료해서 할 수 있고요. 편도 부위는 약을 통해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치료법을 통해 코골이가 해결이 된다면 수면 무호흡 증상에서도 벗어나고 주변인의 수면도 방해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한방에서 코골이 치료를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오늘은 코골이로 인한 수면 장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